사랑하는 자여 내 영혼이 잘됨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나 간구하네. 사랑하는 자여 내 영혼이 잘됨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나 간구하노라. 주의 그 사랑 안에서 그대를 보내사 만나게 하시고 교제케 하시며 하나 되게 하신 나의 주님 참, 참 감사합니다. 이런 소중한 그대를 바라보며 나 고백하고픈 말, 너무 소중한 그대를 축복하며 이렇게
이 새벽에 함께 하신 여러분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잘 읽으셨나요? 오늘 베드로전서 1장 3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어제 우리는 하나님의 시간 안에서 나그네와 같은 삶에 대해서 들었고, 나그네로서 신앙의 삶은 어떠해야 되는지 우리가 알게 됐죠. 우리가 이 땅에서 영원한 삶을 누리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부르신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새로운 존재로 다시금 태어나게 해주신 놀라우신 은혜에 대해서 깨닫게 되었습니다. 전도서를 보면 헛되고 헛되다라는 표현을 잘 씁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 인생은 아무것도 아닌 거죠. 하나님의 그 모든 것에 비하면 우리는 진짜 아무것도 아닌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돌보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다시금 깨닫게 됩니다. 오늘 삶의 가장 중요한 목적에 대해서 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에게 가장 중요한 삶의 목표가 있으신가요? 그러면 신앙의 목표는 또 있으신가요? 여러분, 목표라는 것은 내가 앞으로 나아가서 이루고 싶은 게 목표죠. 근데 오늘 베드로 사도는 목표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목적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베드로 사도가 말하는 것을 보면 우리는 목표를 향해 달려가는 삶이기도 하겠지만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는 삶이다 라고 말해주고 있단 말이에요. 그 첫 번째로 하나님의 목적은 모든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하나님 나라의 유업, 유산이라고도 하죠. 그것을 물려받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3절 4절 메시지 성경을 볼게요. 우리 안에 계시는 하나님은 얼마나 놀라운 분이신지요. 우리 주 예수의 아버지 하나님을 모신 우리는 얼마나 복된 사람들인지요. 예수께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심으로 우리는 전혀 새로운 생명을 받았고 가장 중요한 삶의 목적을 얻게 되었습니다. 또한 하늘에 간직된 미래까지 보장받았습니다. 그 미래가 이제 시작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그 미래를 꼼꼼히 살피고 계십니다. 여러분이 온전하게 치유된 생명을 얻게 될 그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자, 3절과 4절 메시지 성경을 보니까 뭔가 확 다가오는 게 있네요. 베드로 사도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에게 새로운 생명이 보장되었고 그로 인해 가장 중요한 삶의 목적을 발견하게 되었다라고 얘기를 해요. 얻게 되었다라는 것은 발견하게 된 것이죠. 그리고 하늘에 간직된 미래를 보장받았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온전하게 치유된 생명이 얻게 될 그날이 다가오고 있다. 이 미래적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어요. 한마디로 본다면 우리가 구원받아서 미래의 귀한 소망을 얻게 됐고 그 소망은 우리로 하여금 삶을 시작할 수 있는, 삶에 힘을 더할 수 있는 은혜를 더해준 것을 볼 수 있게 되죠. 베드로 사도는 새로운 생명, 삶의 목적, 하늘에 간직된 미래를 강조함으로써 그리스도인이 땅, 썩어질 것에 소망을 두고 사는 사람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소망을 두고 사는 사람들인 것을 알려주고 있어요. 그러나 실제 이런 하나님 나라 소망을 가지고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될까요? 또 여러분은 그렇게 살고 계신가요? 여러분들이 그런 분이 되시면 참 좋겠고 저도 그것을 소망하며 삽니다. 물론 세상에 살면서 열심히 살아야 되죠. 근데 너무 열심히 살다 보니까 이 소망을 잊어버렸어요. 잃어버렸어요. 아니, 내가 열심히 산다고 하지만 교회 안에서는 열심히 안 사는 것 같아요. 하늘 소망을 가진다고 하면서 세상 일에 소홀히 한다면 그것도 뭐예요? 말이 안 되는 거죠. 이게 사탄의 속임수예요.
우리가 세상 일에도 열심히 해야 되고 하나님의 일에도 열심을 가져야 돼요. 사실 베드로 사도가 이 말씀을 하신 이유는 뭐냐면 그리스도인들이 고난과 고통의 힘든 가운데 너무 어려운 시간들을 겪고 있다고 했잖아요. 그 겪고 있는 시간 중에 무엇을 알려주고 있느냐? 지금 여러분의 이 고통과 고난의 시간이 여러분을 죽이고 여러분을 침체하게 만드는 시간이 아니라 도리어 미래의 소망 때문에 지금을 열심히 살고 하나님 나라 소망 때문에 지금 열심히 믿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된다라고 격려해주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바울 사도가 한 말 꼭 기억해야 돼요. 네, 미래가 불안정하기 때문에 지금 뭐 할 필요 없다, 이게 아니라는 거죠. 골로새서 3장 22절 23절 현대인의 성경에 보면 종들은 모든 일에 자기 주인에게 순종하십시오. 단순히 사람을 기쁘게 하는 사람들처럼 눈가림만 하지 말고 주님을 두려워하며 성실한 마음으로 주님을 섬기십시오. 무슨 일을 하든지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고 주님께 하듯 성실하게 하십시오. 22절 23절 반복된 두 단어가 있습니다. 성실입니다. 세상에서 열심을 다해 살듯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 열심을 다해 살아야 돼요. 세상에서 열심히 안 사는데 어떻게 하나님께 열심을 살아요? 사실 이 말씀 제가 지지난주 본문에서 사용을 했는데 바울 사도는 이 말을 노예와 종들에게 한 말이라고 그랬잖아요. 교회 안에 들어온 노예와 종들에게 한 말이에요. 그렇게 편지를 쓴 거죠. 교회 안에서는 평등한 하나님의 자녀이지만 세상에서는 직분, 직급 때문에 자기가 맡은 일이 달라요. 또 상관의 말을 들어야 될 때도 있어요. 그것이 불합리하다고 생각돼도 때로는 순종해야 될 때가 있단 말이죠. 우리는 이 말을 잘 기억해야 돼요. 이렇게 된다면 어떻게 해요? 우리는 삶의 최선을 다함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복의 문을 열어주시는 것을 경험할 수 있게 된다라는 거죠. 우리도 지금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에서 맡은 일을 성실하게 최선을 다해야 되는 것은 매우 마땅한 일이에요. 성실하지 못한 것은 하나님께도 영광되지 못해요. 아니, 교회 다니는 사람이 저 정도밖에 안 돼? 라고 얘기하는 거죠. 우리가 세상에서 성실하게 사는 만큼 믿음도 또 성실해져야 돼요. 세상에서 성실하지 못한 사람이 어떻게 믿음에서 하나님을 성실하게 섬길 수 있겠어요? 그러지 못한다는 거죠. 하늘 소망을 가진 우리가 성실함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일에 대해서 최선을 다해 일을 감당해야 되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가 얻은 구원의 은혜를 더욱 큰 기쁨이 되게 만듭니다. 이 믿음을 지키는 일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것은 두 번째로 하나님 나라의 유산을 물려받게 된 그리스도인들이 겪어야 할 믿음의 인내를 가지는 시간들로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때로는 불합리해서 내 마음에 고통이 있고 내 마음에 갈등이 생길 때도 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직을 추구하고 성실을 추구하는 그리스도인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있어요. 오늘 이제 본문 5절 이후로 보면 새번역 성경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믿음을 보시고 그의 능력으로 여러분을 보호해 주시며 마지막 때에 나타나기로 되어 있는 구원을 얻게 해 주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지금 잠시 동안 여러 가지 시련 속에서 어쩔 수 없이 슬픔을 당하게 되었다 하더라도 기뻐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믿음을 단련하셔서 불로 단련하지만 결국 없어지고 마는 금보다 더 귀한 것이 되게 하시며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여러분에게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해 주십니다. 메시지 성경을 제가 좀 볼게요. 읽어드리겠습니다. 나는 이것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이 얼마나 기뻐할지 알고 있습니다. 얼마 동안은 여러분이 온갖 힘든 일을 참고 견뎌야 하겠지만 말입니다. 순금은 불속을 통과해야 순금인 것이 입증됩니다. 참된 믿음도 시련을 겪고 나와야 참된 믿음인 것이 입증됩니다. 예수께서 모든 일을 완성하실 때에 하나님께서 승리의 증거로 내보이실 것은 여러분의 믿음이지 여러분의 금덩이가 아닙니다. 지금 베드로 사도가 하는 5절부터 7절까지의 말씀을 잘 보면 우리가 믿음의 인내 시간을 잘 견뎌가야 함을 이야기해 주고 있어요. 그럼 무엇 때문에 믿음의 인내의 시간을 견뎌야 될까요? 네, 바로 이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 때문이에요. 그래서 메시지 성경에 보면 참 해석을 잘 해놨는데요. 참된 믿음도 시련을 겪고 나와야 참된 믿음인 것이 입증됩니다. 그리고 예수께서 모든 일을 완성하실 때에 하나님께서 승리의 증거로 내보이실 것은 여러분의 믿음이지 금덩이가 아닙니다. 앞서 말씀드렸잖아요. 우리가 금으로 하나님 나라 살 것도 아니고. 그런 분 계세요? <laughs> 티켓팅 할 수 없잖아요. 믿음으로 하나님 나라 가는 거라고 우리는 어려서부터 배웠어요. 물론 이것이 진짜라는 사실이에요. 혹시 믿음을 돈을 주고 살려는 분들이 있다면 지금 애초부터 포기하시기 바랍니다. 농담 같은 얘기인데 실제 그런 일이 어디에 있었어요? 사도행전에 있었잖아요. 성령을 돈 주고 살려는 사람, 베드로 사도의 강조점은요, 우리에게 믿음의 인내를 가지는 시간이 꼭 필요하고 있어야 된다라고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어느 것이든 시간을 많이 들여야 그 분야의 전문가가 된다라고 알고 있잖아요. 그러나 믿음의 인내를 가지는 시간에는 참 기다리지 못할 때가 많아요. 베드로 사도는 이것을 순금을 정제하는 과정으로 비유해요. 순금을 만들어내는 과정에는 두 가지 방법이 있다고 해요. 하나는 염소를 사용해서 불로 녹여서 불순물을 제거하고 금을 추출하는 밀러 공정이라고 합니다. 자, 이것의 순도는요, 99.95%랍니다. 꽤 높죠. 다른 하나는 윌윌 정공이라고 하는 방법입니다. 이것은 전기화학적 원리를 이용해서 양극에 금이 아닌 다른 금속이 용해되고, 음극에는 순수한 금이 도금되고 쌓이는 추출 방법이래요. 저는 보질 않아서 잘 모르겠습니다. 이론적인 부분이에요. 이런 방법이 있다. 그런데 이 전기화학적 원리를 사용하는 방법의 순도가 조금 더 높아요. 99.99%랍니다. 얼마나 높아요? 이처럼 순도 높은 금을 만드는 과정이 쉬운 일이냐? 그렇지 않아요. 오랜 시간이 또 걸리기도 하죠. 우리의 믿음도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믿음이 매우 쉽게 생각되어질 때가 많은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믿음의 전문가가 되려면 그만큼 인내의 시간을 많이 지내야 된다는 사실이에요. 그 시간의 과정 가운데 온갖 힘든 일을 참고 견디는 시간, 시련을 견디는 시간들이 있어요. 그때 그것들을 다 참고 견뎠을 때 참된 믿음의 사람이 된다라고 베드로 사도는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그 예로 예수님의 예를 8절부터 12절까지 들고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과 삶의 목적, 그리고 그분의 죽음과 고난, 고난과 죽음. 이미 구약의 예언자들이 예언했어요. 그리고 더 알고 싶어서 하나님께 요청했다고 하죠. 그분을 보지 않고 믿는 사람들을 격려하고 구원의 소망을 다시금 불어넣어주기 위해 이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8절, 여러분은 그리스도를 본 일이 없으면서도 사랑하며 지금 그를 보지 못하면서도 믿으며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즐거움과 영광을 누리면서 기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믿음의 목표, 곧 여러분의 영혼의 구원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목표는 구원이잖아요. 근데 보지 않고 믿는다고 지금 얘기하고 있어요. 왜요? 이 편지는요, 소아시아 지역에 이미 다 보내진 편지잖아요. 소아시아 지역은 헬라인들, 이방인들, 다양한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첫머리에 대상자들이 나와 있었잖아요. 1절 보면 뭐라고 나와 있었어요? 1절에 갈라디아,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와 비두니아에 흩어져 사는 그리스도인. 이 그리스도인들이 유대인만이 아니에요. 네, 베드로는 유대인이었지만 이들은 유대인이 아니라 이방 사람들에게 그리스도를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이 그리스도를 이 사람들은 보지 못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들이 전한 가르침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어요. 그리고 이 믿음을 지키기 위해 이들은 자신들의 시간 가운데 있는 고통과 고난의 시간들을 잘 견뎌내고 있었더라는 거예요. 우리도 그래야 될 것입니다. 조금 힘들면, 조금 어려우면 하나님 어딨냐, 하나님 날 버리셨냐, 하나님 날 외면하셨냐 그렇게 말하지 마시고요. 이제 조금 힘들어도 하나님, 그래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그래도 내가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합니다라고 고백하길 바랍니다. 이는 예수님께서도 그렇게 하셨기 때문이라고 지금 베드로 사도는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이것을 통해서 예수님도 하늘의 영광을 받으시고 생명의 선물을 받은 분이라는 사실을 베드로 사도는 말하고 있어요. 이 모든 것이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목적이라는 겁니다. 믿는 사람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피뿌림을 통해 죄 사함을 얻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를 물려받을 권한을 주시고 영원한 생명의 구원의 기쁨을 주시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목적이에요. 이 영원한 생명의 구원의 최종적인 것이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는 것이죠. 우리가 세상 가운데 살면서도 너무 바빠 이런 것들을 잊어버리지 말고 사는 것이 아니라 더욱 기억하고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목적은 바로 이것이고요. 우리는 이 목적을 늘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믿음의 인내를 잘 견뎌가고요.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를 단단히 붙들고 있어야 합니다. 세상의 사람이 우리를 흔들고 세상의 유혹이 우리 시선을 끌려고 할지라도요. 여러분, 절대로 흔들리거나 또 시선에 빼앗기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십자가를 바라보며 십자가에 우리 자신을 못 박고 살아가야 되는 사람들인 겁니다. 이제 우리 삶에서 하나님이 주신 삶의 가장 중요한 목적을 좀 알게 되었죠. 내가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는 자가 되는 것. 자, 이것만큼 가장 귀한 하나님의 목적은 어디 있을까요? 없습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뻐하길 원하십니다. 6절 7절 볼까요? 그러므로 여러분이 지금 잠시 동안 여러 가지 시련 속에서 어쩔 수 없이 슬픔을 당하게 되었다 하더라도 기뻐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믿음을 단련하셔서 불로 단련하지만 결국 없어지고 마는 금보다 더 귀한 것이 되게 하시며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여러분에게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해 주십니다. 결국 우리도 칭찬받아요. 이 믿음을 잘 지켜가면, 또 하나님 나라 상속자로서의 그 모습을 잘 지켜간다면, 그 상속받을 위치로 올라가려고 힘쓰고 애쓰며 믿음을 끝까지 붙들고 산다면 여러분에게는 세 가지 은혜가 주어지게 되죠. 칭찬과 영광과 존귀가 있다. 오늘 하루 우리가 하나님 나라 소망을 더욱 든든히 하고 살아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상 것에 너무 눈 돌려 살지 마시고 주님 바라보시고 주님 십자가 붙들고 우리가 힘든 시간, 어려운 시간, 고난의 시간, 아픔 시간 지날지라도 하나님을 향한 신뢰와 하나님을 향한 믿음에 흔들리지 않는 우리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작고 연약한 우리를 불러주셔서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가 되게 하시고 그 유산을 물려받을 사람들이 되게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주님, 어떤 이들은 이 믿음에서 떠나 그 상속을 받지 못한 사람들도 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을 더욱 바라보며 의지하겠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때론 두렵고 떨리며 고통 가운데 신음하고 괴로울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신뢰와 하나님을 향한 사랑을 끝까지 놓지 않겠습니다. 성령님, 우리를 격려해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손을 놓지 말아 주십시오. 우리도 주님 손 놓지 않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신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들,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인내의 시간들을 통해 잘 견디고 단련되어져서 정금보다 더 귀하게 사용되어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도록 성령 하나님 붙드시고 인도해 주십시오. 믿고 감사드리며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한 주의 첫 시작인데요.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 주님 십자가 붙들고 든든히 서가시고 믿음 가운데 승리를 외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자여 내 영혼이 잘됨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나 간구하네. 사랑하는 자여 내 영혼이 잘됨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나 간구하노라.
주의 그 사랑 안에서 그대를 보내사 만나게 하시고 교제케 하시며 하나 되게 하신 나의 주님 참, 참 감사합니다. 이런 소중한 그대를 바라보며.